예, 라이브 방송이 시작되었습니다. 첫 번째 하는 책 읽기 방송이고요. <clears throat> 책과 관련된 다양한 활동을 한 적이 있는데 얼마나 지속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팟캐스트에 아이 동화를 같이 읽는 것도 했었고요. 책 모임도 개인적으로 하고 있는데, 요 라이브 방송의 목적은 제가 재밌게 읽은 책을 여러분들과 공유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좀 달라지나 <laughs> 모르겠지만 어쨌든 예. 처음 하는 책과 관련된 라이브 방송이긴 해서 사실은 조금 긴장이 되긴 하는데 일단 대본을 좀 준비를 했고요. 여기는 제가 살고 있는 방입니다. 예. 오늘은 좀 쉬는 날이고요. 에버노트에 일단은 제가 원고를 좀 쓰고 이제 그 원고를 여러분들한테 좀 읽어드릴 예정입니다. 최근에 여러 책들을 좀 빌렸는데요. 이원재 소장의 책입니다. 현재 읽고 있는 책은 이원재 소장의 아버지의 나라, 아들의 나라. 그리고 앞으로 읽을 책은 이상한 나라의 경제학과 지금 당신은 어떤 세상을 살고 있습니까? 요렇게 이제 이원재 씨의 저작들을 제가 조금 읽고 있는데요. 저자별 책 읽기를 하니까 이제 저자별 책 읽기의 소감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나눠볼 텐데, 책을 어쨌든 저자별로 읽으니까 굉장히 효율적으로 읽게 되고, 그리고 좀 깊이 깊이 있게 읽게 되는 것 같습니다. 목소리가 잘 들리는지 모르겠는데요. <clears throat> 요 아버지의 나라, 아들의 나라 요 책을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요 책은 이제 제가 읽은 이원재 소장의 첫 번째 책인데요. 이 책이 다른 책하고 좀 차이가 있는 것이 보시면 같아서입니다. 그리고 시간제 일자리를 얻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경어체를 쓰고 있습니다. 경어체를 쓰고 있어서 생각보다 이제 문장의 의미가 직관적으로 전달되지는 않았습니다. 책을 다 읽는데 시간이 조금 더 걸린다는 느낌도 좀 들고요. 하지만 마치 이제 제가 이원재 소장의 강연을 좀 많이 들었었는데 이원재 소장의 마치 강연을 현장에서 듣는 듯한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일방적으로 어떤 정보를 전달하기보다는 느낌보다는 우리 함께 생각을 해보자, 그리고 이런 방법은 어떠냐라고 하는 지식의 공유 혹은 의제의 제안 양식이어서 무미건조한 어떤 다른 경제학 책들에 비해서 조금은 울림이 더 있었습니다. 책을 내용을 좀 보자면 우리 사회가 이제 급격히 성장했는데 왜 국민들은 이렇게 불안해하고 또 스스로 상대적으로 빈곤감을 더 느끼게 된 걸까에 대한 분석을 합니다. 최근에 나온 다른 경제학자들 책과 이제 비슷한 자료와 해설들이 좀 있는데요. 저는 이제 일본의 제란토크라시에 대한 설명이 눈에 좀 띄었습니다. 제란토크라시라고 하는 것은 재산을 가지고 있는 지역의 노년층이 지역의 자원들을 실질적으로 통제하고 경제, 사회의 모든 것을 독점하게 됨으로써 더 지역적인 고령화가 더 증가되고 또 청년은 빠져나가고 활력을 잃게 된다는 내용이었는데요. 이에 대한 부분은 우리 지역사회에서 한번 조금 생각해 볼 내용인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내용은 제가 요즘 관심을 가지고 있는 미래 일자리에 대한 부분인데요. 그는 이제 일이 인정과, 일을 두 가지로 나눴는데 첫 번째가 일자리를 두 가지로 나눴는데 첫 번째가 일인데 일은 인정과 보람을 목적으로 하는 것을 이야기를 했고, 자리는 경제적인 성장과 관련된 우리가 보통의 어떤 직장을 자리로 보았고, 그리고 내가 현재 하고 있는 업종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소명의식 같은 것을 이제 일로 보았거든요. 근데 이제 이원재 소장은 일이 인정과 보람을 목적으로 하는 것, 그리고 자리는 경제적인 성장과 안전을 목적으로 하는 것인데, 최근에 우리 사회가 굉장히 어려워져서 이 일보다는 자리를 굉장히 개인들이 많이, 청년들이 많이 좀 중요시 여긴다고 하는 이야기를 언급을 좀 했고요. 그런데 이제 앞으로 어떤 사회가 바뀌는 걸로 봐서 개인은 개인 자신의 일을 찾아야 되고 정부는 안정적인 일자리를 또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만들도록 개인들이 요구해야 된다는 이야기들이 좀 있었습니다. 이제 202페이지에 나오는 내용이고요. 또한 앞으로 이제 우리 노동이 굉장히 성격이 많이 변할 텐데, 노동과 관련된 성격 변화가 이제 기계가 빠르게 이제 도입되더라도 앞으로 창조하는 일, 그리고 사랑하는 일, 그리고 또 연결하는 일은 이제 더욱 활성화될 것이라고 보았는데요. 이 창조가 뭐냐면 문화예술 분야, 그리고 사랑은 뭐냐면 어떤 계층이나 사람 소외 계층들을 돌보는 돌봄 영역, 그리고 연결하는 것은 협치라든지 정치라든지 어떤 협업이라든지 이런 분야로 이제 보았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저는 그의 책을 이제 처음 읽는 느낌은 강의 방식이어서 내용이 어렵지 않고 또한 이제 곱씹어 볼 수 있는 내용과 문장 형식, 그리고 글을 이끌어 나가는 담담하고도 솔직한 내용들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앞으로 이제 한국의 시민사회와 경제주체들이 좀 더 활력 있게 이제 활발하게 움직여야 되고 각자 도생이 아니고 주위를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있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미래에 대한 부분은 그가 제시한 창조, 사랑, 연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개 다 이제 관심을 <laughs> 가지고 있는 건데요. 근데 그 중에서도 제가 현업에서 지금 하고 있는 일인 그 창조와 연결에 대한 부분에 관심이 있는데요. 창조한다는 것은 어떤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는 일, 그리고 새로운 컨텐츠를 발굴하는 일, 창의적인 일일 것이고, 연결한다는 것은 다양한 협업을 만들어내고 의견을 조율해서 정리해 나가는 일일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제 미디어 분야와 컨텐츠 분야, 그리고 지역의 협동을 요구하는 사회적 경제 영역은 굉장히 활성화되고 국가에서도 지역에서도 반드시 필요한 일이 될 것입니다. 오늘 간단하게 제가 이원재 소장의 아버지의 나라, 아들의 나라에 대해서 제가 읽은 여러분들과 함께 책을 읽어보았는데요. 곧 저자별 책 읽기, 저자별 책 읽기가 가지고 있는 이점에 대해서도 라이브 방송을 한번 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laughs> 저는 휴일이었는데 여러분들 재밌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라이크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